안녕.
안녕하세요.
새로
아이쿠왕자신짱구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올려본답니다.
파괴 시뮬레이터, 아니 파괴 말고 뭐였더라?
Natural Disater Survival. 자연 파괴인데요.
이게 무슨 게임인지 아는 분들은 댓글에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제가 혼자서 이걸 해봤는데 유튜버들이 좀 많이 하는 게임이더라고요.
네.
샌드박스 알세요? 도티랑 막 그런 님들 있는 곳인데 그 사람들이 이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.
네.
친추를 보내기.
또 왜 틀어졌어요? 틀어지면 안 됩니다.
지금 뭐 촬영 기계를 만들어 놨어요. 와!
흔들면 안 됩니다.
촬영 기계를 만들어 놨는데
네, 감독님이 새롭게
만들었습니다.
만들었습니다.
그리고 저는 그동안 유튜브를 보면서 우주에 대해 배웠죠.
되었죠?
저는 우주를 좀 좋아합니다. 이 게임은 장점이 있는데요. 뭔가 오는 재앙 있잖아요. 뭔가 쓰나미, 뭐 태풍, 뭐 지진, 뭐 이런 거, 모래폭풍 막 이런 게 모든 자연재해가 다 오는데요.
네네네. 네, 지진.
화산 폭발 막 이런 것도 와요.
네.
그런 거를 피해서 건물에 있거나 높은 곳에 가라면 높은 곳에 가고 여기 곧 있으면 뜰 거예요. 그 지시에 따라 가면 돼요.
네.
그런 게임입니다.
몇 번 했어요?
네. 네 판?
그럼 왕 잘하겠네요.
어떤 분은 한 40판? 한 1000판 정도 한다는데.
헐. 게임 폐인이군요.
유성우가 온다는데요.
유승호 오면 쓰나미 올 텐데?
잠깐만요. 맡겨보도록 하요. 와우! 와, 네! 깨꼬딱.
바로 죽었네요.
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하냐면요.
네.
재밌는 방법이 있어요.
네. 쇳돌이 빠돌이는 안 왔습니까?
없는데요. 여기서 그냥 다이빙 하면서 계속 죽어가지고 있잖아. 재밌게 있잖아. 막 있잖아. 스카이다이빙만 계속 하는 게 <laughs> 죽었으면 스카이다이빙만 하라. 이것도.
더더.
근데 제가 컴퓨터로 옮기고 싶어도 컴퓨터로 옮기면 보이스 시뮬레이터가 다 삭제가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컴퓨터로 옮길까 말까 뭐 생각 중인데 입니다.
안 돼! 계속 듣고 있죠? 남의 머리 밟으렸다가.
끝났어요?
아니요. 근데 이 게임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게 사는 게임이라 가지고.
근데 무슨 전혀 소리가 안 나요?
소리 나겠나요?
소리를 죽였어요? 소리를 올리세요.
끝까지 올렸어요. 생존자가 발표가 되었습니다.
끝까지 올렸는데 소리가 왜 그밖에 안 나요? 이게 틀어졌어요. 이걸 틀면 안 됩니다.
잠깐만요. 고정, 고정, 고정.
고정, 고정.
안녕.
틀면 안 됩니다. 자꾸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움직이면 촬영 기구가,
다음에 촬영 기구 보여드릴 수 있으면 뭐 해보죠. 다음에 안전한 뒷전이에요.
촬영 기구를 못 보여드립니다. 지금 촬영 기구를 우리가 못 찍습니다. 촬영 기구를 찍으려면
다른 걸로 찍어서 보여드리죠.
네.
영상을 찍으면서 또 영상을 찍는 재미가
네,
제맛 아니겠습니까?
자, 아이쿠 왕자 신짱구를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지금
오늘은 이 감독님이 촬영 기구를 하나 이렇게 발명을 했어요.
파괴 만들어. 우후!
발명품 보여드릴게요. 지금 거의 지금
불이야!